이거 이제 녹음하는 것도 아마 영상 네 목소리도 나올 것 같아.
아, 그래? 그거 어떻게 했어?
마이크 위치를 좀 바꿨거든?
어. 마이크 위치를? 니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저거?
CBR 저거 1000 RR.
아, 저거 빠른 거네.
1000cc야, 1000cc. 딱 바퀴 사이즈가 적,
아는 게 틀리다, 야. 응. 확실히 딱 보고 아는구만.
혼다 거는 진짜 많이 봐가지고. <laughs> 600인가? 600RR인가? 1000RR인가? 땡겨!
땡겨!
땡겨! 강남.
강남역 쪽으로 가네. 핫플레이스를 거쳐가지고.
그러네.
그쪽, 저희 남부서가지고, 서초 법원 쪽으로, 그쪽으로 가나 보다.
그런가 보다. 근데 오히려 시내가 차가 없네. 도시타임. 도시길 시간이 왔습니다.
아, 과연, 시간 내에, 아, 이번 타임에 글렀어, 내가 보기엔.
<laughs>
이번 타임에,
아, 끼기만 해.
아니야.
안 돼?
못 껴. 맞아. 아, 맞아. 1, 2.
한 번인가 두 번 와서 먹어본 것 같아.
여기가 유명하잖아.
유명하다. 올라온다.
야, 니꺼
엔진에서 뜨끈뜨끈하다. 아, 내 것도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시간 되니까.
지금 뜨끈뜨끈해졌어.
시간 되니까, 좀 뜨거워.
이 엔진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어, 종철이가 말한 그 시점이야, 지금.
그 시점이야, 맞지? <laughs> 그 시점이.
근데 차라리, 계속 달리면은 여기 안 나는데, 갔다 섰다 갔다 섰다 하면,
아, 그게 더 열이.
아, 더 안 좋아. 진짜. 유지하라.
뚫고 가야지.
남부터미널, 여기로 오는 버스가 많더라고.
와.
우회전하자, 우회전.
우회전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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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회전. 그리고 이쪽이 한가하거든. 내가 원래 예전에 여기 서초 잠깐 이쪽으로도 많이 다녔어.
아, 폭풍 불면 막 휘청있다.
이게 바로 산바람이지.
아, 저번에 다리 건너는데, 바람 부는 날 다리 건너는데 막 이것도 휘청휘청.
<laughs> 바람 때문에.
어.
그렇지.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오토바이 타다 날라가.
막 못 가겠어. 성산고등학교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들어가, 절로.
응, 이렇게 하면서?
어.
2차선이 낫지, 그러면.